광주CBS 주간 교계 소식입니다. 예장합동 56회 목사장로 기도회가 일어나 함께 희망으로란 주제로 열린 가운데 참여한 목사 장로들은 화해와 회복, 통일과 섬김으로 나라와 교회에 희망을 주는 기폭제가 될 것을 다짐했습니다. 개회예배에서 설교한 이승희 총회장은 청년들이 미래를 상실한 채 고통당하고 있고 정치권은 끝모를 대립과 갈등으로 우리를 불안하게 한다고 진단했습니다. 이 총회장은 공교회의 모습이 훼손되고 있는 것도 우리 사회에 절망을 가져다 줬다며 우리가 희망을 기대하는 것은 현재가 절망스럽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총회장은 교회가 살아야 사회에 희망을 줄 수 있다며 교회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지도자들이 회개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목사와 장로들은 우리나라와 교회가 절망 중에 있음을 고백했습니다. 특히 교회가 갈등과 반목으로 세상에 희망을 주지 못하고 있다며 교회가 하나됨으로 이를 극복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전국에서 가장 큰 교단인 예장합동 목사장로 기도회는 1964년 1회 기도회를 시작으로 56회째 이어오고 있습니다. 해마다 목사와 장로 3,000명 이상이 참여해 나라와 교회를 위해 기도하면서 예장합동의 정체성을 다지는 역할을 해왔습니다. 광주CBS 라디오의 대표 프로그램인 찬양의 꽃다발이 찬양과 간증이 있는 음악회로 공개방송을 진행했습니다. 100여 명의 성도와 지역 주민들이 참여한 가운데 정정섭 아나운서의 사회로 진행된 이날 공개방송에는 김사무엘 전도사와 변용세 목사가 간증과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또 주원교회 김정화 전도사의 찬양과 김현진 집사의 바순 연주, 오윤선 집사의 읽어주는 창작 그림 동화, 김다솔 자매의 간증, 그리고 센트럴 남성 합창단의 찬양으로 은혜를 더했습니다. 주원교회 김주원 담임 목사는 찬양의 꽃다발 공개방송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어서 뿌듯하다며 지역사회와 함께 호흡하며 건강한 교회, 빛과 소금이 되는 교회가 되기 위해 힘쓰겠다고 밝혔습니다. 광주 민주화운동 39주년을 맞이해 예장통합총회인권위원회와 광주의 새 노회는 고 문용동 전도사 순직 기념예배를 드렸습니다. 이날 행사는 예배와 기념식, 추모비 헌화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예배에서 최영남 목사는 5월은 십자가라는 것을 크게 느끼게 된다며 진리를 분별하여 부끄러울 것 없는 일꾼으로 하나님께 드리자고 설교했습니다. 광주 NCC 회장 김광훈 목사의 사회로 진행된 기념식에서 광주 전남 세계노회 인권위원장과 호남신대 원우 회장은 공동으로 선언문을 낭독했습니다.
이들은 성명에서 정의롭고 공정한 나라 건설 매진, 판문점 선언 이행, 순직자의 신앙 계승 등을 밝혔습니다. 이어 참석자들은 교내 한켠에 마련된 고 문영동 전도사 추모비로 이동해 헌화하며 문용동 전도사를 추모했습니다. 변창배 목사는 총회가 30여 년이 지나 순직자를 지정하여 명예를 기릴 수 있게 된 것이 다행이라면서 5.18 민주화운동을 잊지 말자고 다짐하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목포 낙원교회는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란 주제로 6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친구와 함께하는 어노인팅 worship 콘서트를 개최했습니다. 어노인팅 소병찬 간사의 인도로 예수 예수, 내 주 되신 주, 주님을 바라보는 자 등의 찬양을 통해 주님께 영광을 돌리며 뜨겁게 찬양하며 기도했습니다. 이어 낙원교회 장승민 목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진짜 영광을 발견하고 찬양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위에 임하기를 바란다고 참석자들을 환영했습니다. 낙원교회는 주의 영광이 낙원교회에, 목포 땅에, 그리고 우리의 다음 세대 위에 가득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날 행사를 준비했다고 밝혔습니다. 목포 산정교회는 장로 권사 임직과 권사 은퇴 감사예배를 드렸습니다. 감사예배에서 전 노회장 김종수 목사는 내 직무를 다하라는 제목의 설교를 통해 신앙의 끈을 바짝 당겨 쉬지 말고 기도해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자고 말했습니다. 이어 한해식 담임 목사의 집례로 진행된 임직 예식은 2명의 장로와 12명의 권사 취임 예식과 함께 5명의 권사 은퇴 예식이 진행됐습니다. 목포 세향교회는 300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봄철 이웃 초청 체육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우리 주변의 이웃들을 초청하여 함께한 체육행사로 성령팀, 충만팀으로 나뉘어 신발 짝꿍 찾기, 경보 릴레이와 줄다리기 등의 경기를 통해 교회의 화합과 친목을 다지는 기회가 됐고 푸짐한 경품을 마련해 즐거움을 나눴습니다. 세향교회는 지역사회에 좀 더 쉽게 다가가고 이웃과 소통하기 위해 이 행사를 준비했다고 밝혔습니다. 전남 성시화 운동본부 출산장려위원회가 주관한 다자녀 출산 다짐을 위한 행복드림 콘서트가 교계를 비롯한 정관계 인사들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콘서트에 앞서 세계 성시화 운동본부 중앙회장 이수훈 목사는 설교를 통해 저출산의 현 시대는 국가적 위기이기에 출산이 그 해결책이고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라며 교회가 앞장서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세쌍의 부부와 함께 참석자들은 행복한 미래를 위해 생명창조 질서 회복에 앞장서며 다자녀 갖기 운동에 동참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꿈의 교회 이호셉 담임 목사는 함께하는 출산, 함께 여는 미래로 다자녀 출산 부부의 태교, 보육, 교육에 꿈의 교회가 앞장서겠다고 말했습니다. 콘서트에서는 CCM 가수 남궁송옥이 나의 사랑하는 책, 나를 통하여 죽으면 죽으리라 등의 찬양을 통해 은혜를 나눴습니다. 지금까지 광주CBS 주간 교계 소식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